필라테스 강사라면 회원의 문제점을 바로바로 캐치하실 수 있어야겠죠. 우리 선생님들께서 온라인 필라테스 아나토미 강좌를 학습하시게 된다면 아주 기초적인 단계부터 심화의 활용 능력까지 키우실 수 있게 되는데요. 기초적인 기능 해부학적 지식을 토대로 갖가지 케이스를 분석하고 이에 활용할 수 있는 실기적인 테크닉들을 함께 다루게 됩니다. 이로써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티칭 당시 우리 회원들에게 나타나는 다양한 케이스들과 여러 가지 증상들, 그리고 각각의 기구들을 넘나들면서 활용할 수 있는 능력까지 이 모든 것을 한 큐에 함께 우리 선생님들께서 배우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 현장에서 티칭을 진행하시다 보면 내가 진행하고 싶은, 그리고 내가 미리 계획했던 시퀀스대로만 끝까지 오십 분을 끌고 가는 경향이 있으신데요. 내가 정해왔던 순서대로 그냥 그대로 회원들이 반응하는 것들을 무시하고 계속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만 티칭하고 계시진 않았나요? 우리 온라인 필라테스 아나토미 강좌를 통해서 아무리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있더라도 즉각적으로 나오는 우리 회원들의 몸의 반응에 따라서, 그리고 회원님들의 다양한 증상에 따라서 바로바로 내가 실기적인 것들을 변형시키고 그 변형시킨 내용을 토대로 다시 접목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 현장에서 티칭하면서 생기는 다양한 문제들, 그리고 그 고민들의 원인을 바로잡아 앞으로의 티칭에 확실함과 자신감을 불어넣을 수 있는 확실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보다 정확하고 모든 회원에게 인정받는 필라테스 강사가 되는 지름길, 저만 따라오세요.